기드온의 300명은 칼로 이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미디안의 13만 5천 명의 군대를 나팔과 핀 항아리와 횃불로 싸웠습니다. 그들의 싸움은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상징합니다. 그것은 십자가의 그림자입니다. 십자가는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실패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자기를 높이지 않고 낮추신 그 믿음이, 그 한 끗 차이의 순종이 기드온의 300명의 용사처럼 예수님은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하셨습니다. 그분의 약함이 우리의 모두의 구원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신앙의 완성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신앙과 삶에서 아직도 너무 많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의 너무 많은 계획, 너무 많은 자기 확신, 너무 많은 염려, 너무 많은 자존심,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엇인가를 붙들려는 강한 집착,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충동적인 욕구 같은 것들을 하나님은 우리들을 통하여 줄여 나가십니다.